여러분, 지금 이 순간 누군가에게 화가 나 있나요? 그런데 가만 보면 이 화는 늘 똑같은 사람한테서만 올라옵니다. 저는 이십 년간 상담실에서 수천 명의 감정 폭발을 지켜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들은 말이 있습니다. 저 사람만 보면 자동으로 화가 나요. 참으려 해도 안 돼요. 오늘은 그 이유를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삼 초 만에 그 감정을 끄는 기술까지 알려드립니다. 일 분 사십 초 구간을 꼭 기억해두세요. 거기서 핵심 전환점이 나옵니다. 한 내담자분이 있었습니다. 사십 대 여성이었고 남편과의 관계 때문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편이 퇴근하면 심장이 뜁니다. 문 여는 소리만 들어도 온몸에 긴장이 쫙 퍼집니다. 그리고 오 분 안에 싸움이 시작됩니다. 매번 똑같습니다. 남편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제가 먼저 짜증을 냅니다. 왜 그러냐고 물으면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화가 나요. 저는 물었습니다. 남편이 문을 열고 들어올 때 정확히 무슨 생각이 드나요? 그분은 잠시 멈칫하더니 말했습니다. 아, 또 시작이구나. 또 내가 뭘 잘못했다고 할 거야? 또 나한테 요구할 거야? 여기서 핵심이 나옵니다. 화가 나는 건 상대의 행동 때문이 아닙니다. 내 안에 쌓인 예측 시스템 때문입니다. 이걸 심리학에서는 감정적 조건화라고 부릅니다. 특정 사람, 특정 상황이 반복되면 뇌는 학습합니다. 저 사람은 나를 힘들게 한다. 저 상황은 나를 무너뜨린다. 그래서 그 사람이 나타나기만 해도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감정이 먼저 올라옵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지 아세요? 상대는 아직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나는 이미 싸울 준비가 돼 있습니다. 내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호흡이 얕아지고 주먹이 저절로 쥐어집니다. 이 상태에서는 대화가 불가능합니다. 상대가 뭐라 하든 내 귀엔 공격으로 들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도 혹시 이런 사람 있나요? 그 사람만 보면 자동으로 방어 태세에 들어가는 사람 말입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 메시지가 더 많은 분들께 전달됩니다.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왜 우리는 특정 사람한테만 이렇게 반응할까요? 여기엔 세 가지 심리 메커니즘이 작동합니다. 첫 번째는 감정적 착취의 누적입니다. 상대가 나를 계속 이용했습니다. 내 감정을 무시했습니다. 내 요구를 짓밟았습니다. 그런 경험이 쌓이면 뇌는 경고 시스템을 가동합니다. 저 사람은 위험하다. 저 사람 앞에선 내가 사라진다. 그래서 방어적으로 변합니다. 공격적으로 변합니다. 이건 생존 본능입니다. 두 번째는 심리적 분화의 실패입니다. 나와 상대의 경계가 무너진 겁니다. 상대의 기분이 곧 내 기분이 됩니다. 상대가 불편하면 내가 불안합니다.
상대가 화내면 내가 죄책감을 느낍니다. 이 상태에선 상대를 볼 때마다 내 감정이 요동칩니다. 왜냐면 내가 나로 존재하지 못하고 상대에게 흡수돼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현실 수용의 거부입니다. 저 사람은 변할 거야? 언젠가 나를 알아줄 거야? 이런 기대를 계속 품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상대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 간극에서 분노가 생깁니다. 배신감이 생깁니다. 왜 나만 노력해? 왜 나만 참아? 이 감정이 쌓이고 쌓이다가 어느 순간 폭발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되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눠봅시다. 자, 그럼 이제 해법으로 들어갑니다. 어떻게 하면 삼 초 만에 그 화를 잠재울 수 있을까요? 저는 내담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감정은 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는 있습니다. 삼 초만 시간을 벌면 그 안에서 선택권이 생깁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화가 올라오는 순간 이 세 단계를 실행하세요. 일 단계. 발을 바닥에 붙입니다. 지금 당장 해보세요. 발바닥 전체를 바닥에 밀착시킵니다. 그리고 바닥의 감촉을 느낍니다. 차갑나요? 딱딱한가요? 이 동작만으로도 뇌는 현재로 돌아옵니다. 감정의 소용돌이에서 빠져나옵니다. 이 단계. 숨을 삼 초간 참습니다. 들이마시고 멈추고 천천히 내뱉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의도입니다. 내가 지금 숨을 조절하고 있다는 자각. 그 자체가 통제감을 만듭니다. 통제감이 생기면 감정은 더 이상 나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삼 단계. 한 문장을 속으로 말합니다. 이건 내 감정이고 저건 저 사람이다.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내 화는 내 것입니다. 상대의 행동은 상대의 것입니다. 이 둘을 분리하는 순간 나는 더 이상 자동 반응하지 않습니다. 오 분 이십 초 구간을 다시 보시면 이 부분이 더 명확해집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래서 화를 안 내야 한다는 건가요? 아닙니다. 화는 내도 됩니다. 아니, 내야 합니다. 다만 자동으로 내는 게 아니라 선택해서 내는 겁니다. 내가 왜 화가 났는지 알고 이 화를 어떻게 표현할지 결정하고 그 다음에 내는 겁니다. 이게 감정의 주도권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실제로 그 내담자분은 이 기술을 쓰기 시작하면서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남편이 퇴근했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심장이 뛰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발을 바닥에 붙였습니다. 숨을 삼 초 참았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말했습니다. 이건 내 긴장이고 저건 그냥 남편이 들어오는 소리다. 그 순간 무언가 끊어졌습니다. 자동 연결고리가 끊어진 겁니다. 남편은 평소처럼 인사했습니다. 그분은 처음으로 남편의 표정을 제대로 봤습니다. 피곤해 보였습니다. 화난 게 아니라 지쳐 보였습니다. 그제야 대화가 가능해졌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눌러주세요. 이어지는 영상들이 여러분의 관계를 바꿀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오해 하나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화를 참으면 관계가 좋아진다. 아닙니다. 화를 참으면 관계는 더 나빠집니다. 왜냐하면 참는 건 해결이 아니라 유예이기 때문입니다. 감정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쌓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한꺼번에 터집니다. 그때는 걷잡을 수 없습니다. 그럼 뭐가 다를까요? 삼 초 기술은 참는 게 아닙니다. 인식하는 겁니다. 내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는 겁니다. 보이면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으면 끌려갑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보이지 않으면 끌려갑니다. 이 문장 기억하세요. 자, 이제 두 번째 오해를 깨겠습니다. 상대가 문제야. 상대가 바뀌면 내 화도 사라질 거야. 많은 분들이 이렇게 믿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상대가 바뀌어도 내 반응 패턴이 안 바뀌면 다른 사람한테서 똑같은 감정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문제는 상대가 아니라 내 안의 미해결 감정이기 때문입니다. 한 남성 내담자가 있었습니다. 직장 상사 때문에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상사만 보면 가슴이 답답하고 말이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직했습니다. 새 직장, 새 상사, 새 출발입니다. 그런데 육 개월 뒤 똑같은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새 상사한테서도 똑같은 감정을 느낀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상담을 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그 감정의 뿌리는 상사가 아니었습니다. 아버지였습니다. 어릴 때 아버지는 늘 권위적이었습니다. 틀렸다고 말하면 안 됐습니다. 불만을 표현하면 혼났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배웠습니다. 권위 앞에선 입을 다물어야 한다. 이 패턴이 삼십 년 넘게 작동한 겁니다. 이걸 심리학에서는 내면 아이의 상처라고 부릅니다. 어릴 때 해결하지 못한 감정이 어른이 돼서도 반복됩니다. 그래서 상대를 바꾸는 게 답이 아닙니다. 내 안의 패턴을 보는 게 답입니다. 여러분, 혹시 똑같은 유형의 사람한테 반복적으로 상처받나요? 그럼 이건 상대 문제가 아닙니다. 내 안에 뭔가가 그 사람을 끌어당기고 있는 겁니다. 그걸 봐야 합니다. 지금 좋아요를 누르시면 이 깨달음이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집니다.
세 번째 오해입니다. 화를 내면 약해 보인다. 이것도 거짓입니다. 화를 제대로 내는 건 강함의 표현입니다. 다만 여기서 제대로가 중요합니다. 소리 지르고 물건 던지고 상대를 공격하는 건 화를 내는 게 아닙니다. 화에 끌려가는 겁니다. 진짜 화내기는 이렇습니다. 나는 지금 화가 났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게 불편합니다. 명확하고 단호합니다. 이게 힘입니다. 한 여성 내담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평생 화를 참았어요. 착한 사람이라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거울을 봤는데 제 얼굴이 무서웠어요. 눈빛이 죽어 있었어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화를 참는 게 아니라 나를 죽이고 있었구나. 그분은 상담을 받으면서 처음으로 화를 표현했습니다. 남편한테 말했습니다. 나는 화가 났어요. 당신이 내 말을 자르고 무시할 때 나는 존재가 지워지는 기분이에요. 남편은 놀랐습니다. 몰랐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이게 변화의 시작입니다. 화를 숨기지 않고 화를 선택적으로 표현하는 것. 이게 관계를 살립니다. 칠 분 오십 초 구간. 다시 한번 보시면 전체 맥락이 잡힙니다. 이제 실천 단계로 넘어갑니다. 오늘부터 당장 할 수 있는 미니 과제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 동안 화가 나는 순간을 한 번만 잡아보세요. 그때 삼 초 기술을 써보세요. 발, 숨, 문장. 이 세 가지만 하세요. 결과가 어땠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읽고 답변 드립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경계 설정입니다. 내가 어디까지 받아들일 수 있고 어디서부터는 안 되는지 명확히 하는 것. 이게 없으면 삼 초 기술도 소용없습니다. 왜냐하면 상대는 계속 침범하고 나는 계속 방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경계는 벽이 아닙니다. 문입니다. 내가 열고 닫을 수 있는 문입니다. 이 사람한테는 여기까지, 저 사람한테는 저기까지. 이렇게 설정하는 겁니다. 그럼 상대가 화를 내도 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 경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한 내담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경계를 설정하니까 관계가 끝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오히려 관계가 선명해졌어요. 누가 진짜 나를 존중하는지, 누가 그냥 나를 이용하는지 보였어요. 그리고 진짜 관계만 남았어요. 이게 핵심입니다. 경계를 세우면 관계가 정리됩니다. 불필요한 관계는 떨어져 나가고 진짜 관계는 더 단단해집니다. 처음엔 외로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외로움은 진짜 연결로 가는 통과 의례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어지는 관계 심리 시리즈를 놓치지 않습니다. 이제 인지 왜곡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현실을 왜곡해서 봅니다. 상대가 한 말을 내 방식대로 해석합니다. 상대의 의도를 내 경험으로 재단합니다. 이게 쌓이면 관계는 꼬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상대가 늦게 답장했습니다. 나는 생각합니다. 나한테 관심 없구나. 날 무시하는구나. 그런데 실제로는 상대가 그냥 바빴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전화기를 안 봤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이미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결론에 맞춰서 행동합니다. 차갑게 대합니다. 삐집니다. 그럼 상대도 반응합니다. 왜 그러냐고 묻습니다. 그럼 싸움이 시작됩니다. 이게 인지 왜곡입니다. 내 머릿속 해석이 현실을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이걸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질문해야 합니다. 내가 지금 사실을 보는가? 아니면 해석을 보는가? 이 질문만으로도 많은 게 바뀝니다. 한 내담자는 남편이 자기 말을 안 듣는다고 했습니다. 매번 무시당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남편이 정확히 뭐라고 했나요? 그분은 대답했습니다. 음, 응, 그래, 이렇게 대답했어요. 제가 다시 물었습니다. 그게 무시인가요? 아니면 남편의 반응 방식인가요? 잠깐 멈춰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도 혹시 상대의 행동을 내 기준으로만 해석하고 있진 않나요? 그분은 깨달았습니다. 남편은 원래 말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무시가 아니라 성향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니까 화가 줄었습니다. 기대가 바뀌었습니다. 남편한테 긴 대화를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중요한 순간에만 명확하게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도 반응했습니다. 이게 현실 수용입니다. 상대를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바꾸려 하지 않는 것. 상대를 있는 그대로 보는 것. 이게 되면 화의 절반은 사라집니다. 좋아요와 댓글은 이 메시지를 더 많은 분들께 전합니다. 지금 참여해주세요. 그런데 여기서 또 질문이 나옵니다. 그럼 나는 계속 참아야 하나요? 아닙니다. 수용과 참는 건 다릅니다. 수용은 상대의 한계를 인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선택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상대가 말이 없는 사람이면 나는 다른 방식으로 소통을 요청합니다. 아니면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기대치를 조절합니다. 이게 수용입니다. 참는 건 뭐냐면 상대의 한계를 인정 안 하고 계속 부딪히면서 속으로 삭이는 겁니다. 이건 나를 망가뜨립니다. 대비 사례를 하나 들겠습니다.
A는 남편의 무관심에 화가 났습니다. 하지만 참았습니다. 십 년을 참았습니다. 그러다 우울증이 왔습니다. B도 남편의 무관심에 화가 났습니다. 하지만 수용했습니다. 남편은 원래 관심 표현이 서툰 사람이구나. 대신 내가 필요한 걸 명확히 말하자. 그랬더니 관계가 조금씩 나아졌습니다. 차이가 보이시나요? A는 현실을 거부하고 참았습니다. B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행동했습니다. 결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느 쪽인가요? 참고 있나요? 아니면 받아들이고 행동하고 있나요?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자기 돌봄입니다. 관계 회복의 끝은 결국 나한테 돌아옵니다. 내가 나를 얼마나 챙기는가? 이게 관계의 질을 결정합니다. 내가 나를 안 챙기면 나는 늘 고갈돼 있습니다. 고갈된 상태에선 누가 뭐라 해도 화가 납니다. 왜냐하면 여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한 내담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항상 다른 사람 챙기느라 바빴어요. 그런데 어느 날 몸이 말을 안 듣더라고요. 일어날 수가 없었어요. 병원에 갔더니 만성 피로래요. 그제야 깨달았어요. 나를 너무 안 챙겼구나. 자기 돌봄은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생존 전략입니다. 내가 건강해야 관계도 건강합니다. 내가 무너지면 모든 게 무너집니다. 그래서 매일 나를 위한 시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십 분이라도 좋습니다. 그 시간 동안 나는 아무것도 안 합니다. 그냥 존재합니다. 이게 회복의 시작입니다. 구독하시면 자기 돌봄의 구체적인 방법들을 계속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잠깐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순간적으로 화가 날 때 삼 초 기술을 씁니다. 발을 붙이고 숨을 참고 한 문장을 말합니다. 그리고 내 감정의 뿌리를 봅니다. 이게 상대 때문인가? 아니면 내 안의 패턴 때문인가? 그 다음 경계를 설정합니다. 어디까지 받아들일지 정합니다. 그리고 현실을 수용합니다. 상대를 바꾸려 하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선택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나를 돌봅니다. 이 다섯 단계가 관계를 바꿉니다. 이 과정이 쉽진 않습니다. 처음엔 어색하고 힘듭니다. 하지만 반복하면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자동으로 됩니다. 그럼 더 이상 화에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내가 화를 선택합니다. 이게 주도권입니다. 한 내담자는 육 개월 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남편이 뭐라 해도 흔들리지 않아요. 내가 내 중심을 잡고 있으니까요. 이게 제일 큰 변화예요. 남편이 바뀐 게 아니라 제가 바뀐 거예요. 이게 진짜 변화입니다. 상대를 바꾸는 게 아니라 내가 바뀌는 것. 그럼 관계의 역학이 바뀝니다. 상대도 다르게 반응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더 이상 예전의 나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관계는 완벽할 수 없습니다. 화도 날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건 그 화를 어떻게 다루느냐입니다. 무시하면 쌓입니다. 폭발하면 무너집니다. 하지만 인식하고 선택하면 그건 성장의 재료가 됩니다. 저는 상담실에서 수천 번의 화를 목격했습니다. 그 중에서 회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화를 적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신호로 봤습니다. 뭔가 잘못됐다는 신호. 뭔가 바꿔야 한다는 신호. 그래서 화가 날 때마다 물었습니다. 이 화가 나한테 뭘 말하려는 거지? 이 질문이 모든 걸 바꿨습니다. 여러분도 다음에 화가 나면 물어보세요. 이 화가 나한테 뭘 말하려는 거지? 그럼 답이 보입니다. 경계를 세워야 한다는 답일 수도 있고, 내 상처를 봐야 한다는 답일 수도 있고, 관계를 정리해야 한다는 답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답이든 그건 여러분을 더 나은 곳으로 이끕니다. 보이지 않으면 끌려갑니다. 하지만 보이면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하면 바뀝니다. 이 세 문장을 기억하세요. 오늘의 핵심입니다. 보이지 않으면 끌려갑니다. 보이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선택하면 바뀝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 배운 삼 초 기술. 당장 써보세요. 화가 나는 순간을 잡아보세요. 발을 붙이고, 숨을 참고, 한 문장을 말하세요. 그리고 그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읽고 응원하겠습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 주제는 이겁니다. 착한 사람일수록 왜 더 외로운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세요. 곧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화는 나쁜 게 아닙니다. 다만 제대로 다뤄야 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은 화의 주인이 되세요. 화한테 끌려다니지 마세요. 삼 초만 버티세요. 그 삼 초가 여러분의 관계를 바꿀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겁니다. 응원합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변화할 준비가 된 겁니다. 이제 한 걸음만 내디디면 됩니다. 오늘 하루 단 한 번만이라도 삼 초 기술을 써보세요. 그게 시작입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겠습니다.